어린이놀이시설법 제4장 제14조 관리주체의 유지관리 의무. 관리주체는 어린이 놀이시설의 기능 및 안정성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도록 이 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당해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한 유지관리를 실시하여야 한다. 다만 이 법의 규정이 없는 경우에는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이 설치된 장소별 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유지관리를 실시하여야 한다. 제15조 안전점검 실시. 관리주체는 설치된 어린이 놀이시설의 기능 및 안전성 유지를 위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주기 방법 및 절차 등에 따라 당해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여야 한다. 관리주체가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하여 제1항의 규정에 따른 안전점검을 실시할 수 없는 경우에는 서면 계약에 의한 대리인을 지정하여 안전점검을 하게 할 수 있다. 관리주체는 제1항의 규정에 따른 안전점검 결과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이 어린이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그 이용을 금지하고 1개월 이내에 안전검사기관에 안전진단을 신청하여야 한다. 다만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을 철거하는 경우에는 안전진단 신청을 생략할 수 있다. 제15조의 2 물놀이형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 관리주체는 어린이 안전을 위하여 물을 활용한 물놀이형 어린이 놀이시설에 물을 활용하는 기간 동안에는 안전요원을 배치하여야 하며 안전요원의 배치 등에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제16조 안전진단의 실시. 제15조 제3항의 규정에 따라 안전진단 신청을 받은 안전검사기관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절차 및 방법에 따라 안전진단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신청인 및 해당 관리감독기관의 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안전진단 결과를 통보받은 관리주체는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이 제11조의 규정에 따른 시설기준 및 기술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수리보수 등 필요한 조치를 실시하고 안전검사기관으로부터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의 재사용 여부를 확인받아야 한다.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안전진단 결과를 통보받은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2항의 규정에 따라 재사용 불가 판정을 받은 어린이 놀이시설이 안전을 침해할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에는 그 철거를 명할 수 있다. 안전검사기관은 안전진단을 행함에 있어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 관리주체는 어린이 놀이시설을 이용금지 폐쇄 철거하는 경우에는 어린이 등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하고 해당 관리감독기관의 장에게 그 사실을 통보하여야 한다. 제16조의 2 어린이 놀이시설에 대한 지원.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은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어린이 놀이시설의 개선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원할 수 있다. 제17조 점검 결과 등의 기록, 보관.
관리주체는 제15조 제1항 및 제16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안전점검 및 안전진단을 실시한 결과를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기록 보관하여야 한다. 제1항의 규정에 따른 안전점검 및 안전진단 결과의 기록 및 보관에 관한 방법 절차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제17조의 2 어린이 놀이시설의 지도감독 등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를 위하여 매년 어린이 놀이시설 지도점검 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 제1항의 계획에 따른 지도점검 결과 시설 개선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관리주체에게 어린이 놀이시설의 규모 및 종류 등을 고려하여 정한 기간 내에 그 시설 개선을 명할 수 있다. 이 경우 그 기간 내에 이행할 수 없는 불가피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최소한의 범위에서 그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 제2항에 따라 시설 개선의 명령을 받은 관리주체는 수리 보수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시설 개선의 명령이 이행되었는지를 확인 점검하여야 한다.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4항에 따른 이행 점검 결과 시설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판단될 경우 관리주체에게 해당 어린이 놀이시설을 보완하도록 명하여야 한다. 제1항에 따른 지도 점검 계획의 내용, 지도 점검의 방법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제17조의 3 어린이 놀이시설에서의 행위 제한. 누구든지 어린이 놀이시설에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어린이 놀이시설을 훼손하는 행위, 야영행위, 취사행위 또는 불을 피우는 행위, 행상 또는 노점에 의한 상행위, 그 밖에 어린이 놀이시설 이용자에게 위해 위험을 주거나 어린이 놀이시설의 안전관리에 장애가 되는 행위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위. 관리감독기관의 장은 제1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는 자에게 행위의 중지 등 필요한 조치를 명할 수 있다.